안녕하세요, 캐서린입니다. 오늘은 강화도 브이로그가 아닌 오랜만에 제품 리뷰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. 제가 체험을 해보고 어, 여러분께 소개해드려도 괜찮을 만한 제품인 것 같아서 오늘 추천을 해드리려고 해요. 바로 이 제품은 뷰레카에서 나온 글루앤시카라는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의 특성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면 이 안에는 글루타치온 효모 추출물이 들어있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글루타치온이 무엇인지 먼저 조사를 좀 해봤어요. 글루타치온은 우리 몸의 그 대사 과정에서 발생되는 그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안전하게 이제 배출하는 역할을 하는데요. 대표적인 항산화제 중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. 그런데 이 글루타치온이 이십 대 때부터 이제 감소하기 시작해서 한 오십, 육십 대 이후에는 그 이십 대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감소가 된다고 해요. 그런데 오십 퍼센트 이상이 감소하면 우리 몸에서 발생하는 그 활성산소가 원활하게 배출이 안 된다는 얘긴데요. 그리고 이 글루타치온은 음식으로는 유의미한 흡수율을 기대하기 어렵기 때문에 별도로 챙겨 먹어야 한다고 해요. 제가 이 제품 조사를 하다 보니 정말 글루타치온이 들어간 건강식품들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. 그 중에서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할지 여러분들이 꼭 그 체크해 보셔야 할 게 이제 세 가지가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, 이 첫 번째는 이 순수 글루타치온 함량이 얼마나 높은가이고요. 그 다음에 이 두 번째는 이 글루타치온 백 밀리그램당 가격은 적당한가. 그리고 이 세 번째는 이 글루타치온이 우리 몸에 흡수가 잘 되어야 하는데 구강에서 잘 용해가 되는 상태인가. 이 세 가지는 꼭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 제품은, 어, 이 한 포당 글루타치온이 사백 밀리그램 들어있어서, 어, 일일 권장량을 충족시키고요. 그 다음에 이 두 번째로 이 제품은 분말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이 구강에서 용해되기가 굉장히 쉬운 형태이고, 그리고 순수타치온 백 밀리그램당 가격이 삼백팔 원으로 형성이 되어 있어서 가성비도 좋은 편이었어요. 그리고 이 글루앤시카 제품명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제품에는 글루타치온 효모 추출물 뿐만 아니라 이 시카라는 병풀 추출물도 함께 들어있어서 원료적인 시너지 작용을 기대할 수 있는데요. 이 시카, 즉 병풀 추출물의 효능은 피부에 부족한 영양분을 공급하고 이제 그리고 피부 진정이나 자극 완화 작용에 굉장히 좋다는 거는 저는 이제 알고 있어서 한 일 년 전부터 저는 그 제가 쓰는 스킨이나 크림에 소량을 섞어서 함께 써오고 있는데, 어, 피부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거든요. 그런데 이 제품에 이 병풀 추출물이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, 어, 피부 건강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제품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제품 한 포에는 그 외에도, 어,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, 그리고 밀크 세라마이드, 그리고 엘라스틴 펩타이드, 히알루론산, 비타민 E가 들어있어서 이 한 포로 이제 피부 관리가 올인원으로 관리가 되는 그런 간편한 제품이에요. 하루에 이제 한 포씩 섭취를 하면 이 맑은 피부 관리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더라고요. 이제 나이가 들수록 하나하나 챙겨 먹을 게 늘어나는 것 같아요. 어, 물론 이제 피부에 좋은 화장품을 바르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이 속부터 관리하는 그 이너 뷰티도 굉장히 이제 중요한 것 같아요. 뷰레카에서 이 제품을 보내주신 이후로 제가 꾸준히 이제 체험을 해보고 있는데, 이제 제가 체험을 해본 결과 어, 맑은 피부 관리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을 해드려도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소개를 해드려 봤어요. 좀 아침 저녁으로 이제 찬바람 불기 시작하면 또 피부가 거칠어지기 시작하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 수분 충분히 섭취하시고 몸에 좋은 거 많이 드셔서 어, 건강한 피부 관리 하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 리뷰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